네, 찍으시는 겁니까? 제23회 연합회장기 축구대회 파랑새 대 미양전을 다음에 시작하겠습니다.
야, 그럴 땐 조금 좀 땡겨주지.
중계방송하겠습니다.
중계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진행자 소유석 KD에.
촬영에 박정은 부회장님. 네, 감독님 여기서 막 욕하면 안 되십니다.
아, 욕하면 안 돼 여기는.
이게 평생 가는 겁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요.
평생.
욕하면 저기서 주장이 경고 먹어요. 잘려요. 어. 진성이 왔구나.
아, 여기가 좀, 야, 여기서 이거 멀리서 온다.
자, 우리 그 여럿이 얘기를 해주되 안 좋은 플레이는 이를 깍 달고 좋은 플레이, 칭찬하는 플레이만
비난을 하면 안 돼.
따뜻하게 하나 넣어 당근.
녹화가 될 수 있게.
야, 네 친구 여기 있잖아.
파랑새 저 소우경 씨 좀 쭉 당겨 주십시오. 저분이 그 항시 그 미양전을 만나면 긴장을 많이 하시는 선수입니다.
누가요?
소우경입니다.
아, 그러십니까?
네, 오늘도 미양전 친정팀이라고 다름없는 저 미양전에 어떤 플레이를 해줄지.
아, 우경이 형 미양이 친정이에요? 친정팀이 미양이에요?
미양 사람이라 미양이죠. 뭐.
운동장을 크게 잡아라. 반반 잡아라. 반반. 공 가는 쪽. 그래야지 있는데 자기 자리가 어디서 있어서 다 내가 어디서 있어서 못 뛰어가는 거야.
열심히 응원해요. 우리 저 응원단장 양희동 선수.
영상 감독님께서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11명, 12명이 응원하는 거이.
자, 화이팅! 자, 지금 시합이 되면은 좀 크게 크게 좀 카메라를 잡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긴장한 사람이 딱 두 분이 보입니다. 김준하고 소우경 씨만 딱 긴장. 그리고 이거 이번 게임에 첫 출전하는 백기수 한동현 선수가 있습니다. 아, 미안.
한동현 선수는 파랑새 유스 출신 아닌가요?
자다가 <laughs> 예, 한동현 선수 14번 파랑새 유스 출신이죠.
고등학교 때부터.
중학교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이제 써먹긴 하는데, 자, 어떤 플레이를 해줄지.
아, 형 중학교 때부터예요?
중학교 3학년 때부터 10년 만에 써먹는 것 같습니다. 10년 만에. 시작됐습니다. 아, 네.
저기 동아.
카메라를 전반부터 아주, 네, 아주 움직임이 좋죠. 네, 소 뒷발차기. 네, 또 연속 뒷발차기.
오른쪽.
자.
그냥 밀어라, 밀어라 그냥.
너무 길지.
너무 밀지 못하니까 쳐야지, 밀어야지.
자. <laughs> 카메라 다리가 점점.
자, 천천히, 천천히.
이게 이거 빼고 손으로 움직이는 게 나아.
자. 너무, 너무 길게. 저 카메라 크게.
아니, 30대인데는.
감독님 카메라를 가리고 계십니다.
지성아, 지성아, 지성아.
들어가.
하나 가자.
잘 보입니까?
안 보여, 안 보여.
원래는 환호할 준비해라.
또 저쪽에 있는
우경이 형이 딸 거다 아마.
자, 우리 공격수들이 많이 안 들어가 있죠 지금.
누가 올리는 거야? 안 보여.
자, 센터링 올라갔죠?
키퍼. 아.
키퍼 어장처럼 보이는데?
지금 차는 거야 이제.
자, 이종원 선수. 자, 백지수. 자, 미양 찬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지금 뭐 찬스가 왔나요? 아, 네. 영락없죠?
그러니까 빼.
네?
빼버려.
아, 중계하는 거예요?
예.
중계하는 거예요.
너무 흔들리지 않을까요?
수전증 있으시지 않으세요?
자, 골킥. 네? 왜죠? 반지를 꼈는데 나갔다 들어와야 돼.
아니, 29살도 차도 되는 거야?
반지를 꼈다고 지금.
뭐요? 저는 항상이죠. 올해 끝납니다.
우경 상룡.
왼쪽 포워드가 누구예요?
상룡이라고 써, 상룡. 자, 수비 종원, 이형호. 여보세요? 여보세요? 지금 시작했어. 지금 나 저기 해설해야 돼, 해설. 좀 이따 전화.
Good! 킵 good! Keep good!
미안. 다시 한번 나가죠. 찍이죠, 찍이죠, 찍이죠. 네.
정훈아, 그 들고 찍으면 보는 사람들 그 짜증나서 못 봐. 흔들려서 넌 안
근데 이게
그래도 대고 찍어야 돼.
네?
내가 찍어. 근데
이거 뭐 안정감이 없으면은.
아, 자, 지금 카메라 위치 적응 중이라. 아, 네. 제가 찍을게요, 그럼.
야, 이거 뭐야 이거?
찬스죠? 미양. 네, 아쉽게.
이게 돌아다녀야 되는데.
오늘 또 차? 이거 차고? 이기면?
예, 이기면 또 찹니다.
누가 차는 거야?
저 금강하고 저기 청마랑 이긴 팀. 지금 금강이 저 새마을이 기권해가지고 3대 0으로 이긴 걸로 해가지고 지금.
아, 저희 한울이랑 차는 거 아니었어요? 많이 했는데? 잘못 알고 있었네.
자, 패스. 아, 길죠? 다리가 왜 이러냐 이거?
상윤이 형 얼었다.
그러니까 이제 연령 저기 했나 봐. 하나씩 저기 올렸나 봐 다.
29살짜리가 뛰게끔 돼 있어.
그러니까 나도 보니까 후반부도 있더라고.
자, 미양 다시.
한 달 남았다는 거야?
자, 똑같은 패턴이죠.
왜 나와? 준이 형!
자, 가운데 패스. 자, 한상용.
왔다 왔다 왔다.
자, 빨리 줘야죠.
왔다 왔다!
자, 미양 역습. 자, 모두 다 옵사이드. 옵사이드죠, 옵사이드.
업이야 업이야.
예, 옵사이드. 그렇죠, 옵사이드죠, 옵사이드. 아, 네, 심판. 멋지십니다.
준이 형 너무 나오지 마.
아, 지금 비 때문에 이거 카메라가 이걸. 네, 지수.
지금 미양 몇 명이야? 지수야 천천히 컨트롤.
전반만 버티면 할만하다 방세. 전반만 버티면 할만해.
아, 파울.
누구 거 이거?
자, 이종호.
와라. 이거 다른노.
놔줘야 돼.
자, 공중볼. 자, 한상용 공 잡았습니다.
그렇지, 도로 뛰어.
자, 아, 흘렀어요.
됐다. 가 가.
소리 빠르다.
잡았어요. 잡았는데 관중들 때문에 보이지가 않아요, 지금. 관중들 때문에 <laughs> 관중분들이 울긋불긋.
구석은 찍지 마. 아이, 가, 너 찍어.
구석에서, 역사는 구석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렇지. 좋아 좋아.
동원아! 동원아! 너 99번 항상 봐야 된다.
카메라맨은 내려가야 되니까 아이가 위에 올라가든지.
아, 저기 각도 때문에.
아니, 올려줘?
<laughs> 추워요.
넓게 잡으라니까 넓게.
예. 자, 드로잉. 자, 백지수 29살.
지수가 휘짓고 다녀도 될 것 같은데 내가 보니까.
자, 한동현.
왔다 동현이 형. 아이고.
아,
오진 않았는데.
무지 아쉬워하는 이종호 회원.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자, 미양 골킥.
20대 애들이 휘짓고 다녀야지.
백업, 백업, 백업!
자, 롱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왼쪽을.
좀 올라와야 돼,
야!
아!
자, 미양은 왼쪽 공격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성현아.
자, 걸어 내려간 사람들 있죠.
좋아, 사람 사람 사람. 아, 상룡 good. 좋아 좋아 카와 좋아.
자, 조혜적.
그렇지.
자, 아, 윙이 저쪽.
뭐야, 씨.
아, 왼쪽 윙이.
앞으로 나와야지.
아니, 왼쪽 윙이 누구죠? 왼쪽 윙?
경모가 위이잖아.
카메라에 큰일 났네, 이거.
자, 또 다시 왼쪽 공격을 준비 중인 미양. 역시나. 자, 한동현 선수.
붙어야지. 붙어야지 동현아. 그렇지, 좋아.
아, 네.
Nice nice nice.
네, 커버 후위가 줄었습니다. 자, 빠르게 공격 시도 소우경.
진짜 우경이 형이 진짜 얼었네.
동현이가 와야지.
자, 미양 다시. 아, 네. 자, 다 오프사이드죠. 자, 한상용 헤딩.
그렇지.
픽살이. 자, 미양도 급해요. 자, 수비 라인 정비할 필요가 있죠. 오프사이드 봐야죠. 백지수.
왔다 왔다.
자, 수비 라인 정비해야죠. 어우.
됐어. 그렇지. 지수 좋아.
자.
그렇지. 밀어 들여 들어야지.
와 왔다 왔다 왔다.
자,
아,
미양. 바짝! 이종원 바짝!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역시. 네, 좋아요. 수비 좋아요. 자, 수비 멋지게 해주는 이종원.
진규 형 라인 정리해. 라인 잡아 라인.
자, 빨리.
옆에 보고 옆에 보고.
자, 심판 자리를 다시 정해주고 있죠. 자, 한동현 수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쪽 뛰다가.
자, 아, 네, 컷. 야, 볼 잘 풀렸죠? 자, 좋습니다. 아. 자, 가이저. 좀 늦어요, 패스. 아, 아주 잘했습니다. 소 뒷발차기.
아, 경모 형.
네, 아, 이거 패스가.
야야야.
아, 저기도 소 뒷발차기.
가.
없다 없다.
아, 저러는데. 카메라 좀.
안돼, 저런 거 하면 안돼.
자, 미양. 좋은 찬스.
나이스.
아, 수비 잘하는 김진규.
저런 건 경모 형만 해야 돼. 경모 형 경호 형.
아, 비가 왜 이렇게 맞아, 이거.
전반전만 버틴 줄 알아. 두 번째는 경우가 들어간다.
아이, 참.
경호 형 컴. 고. 컴온이.
이건 뭐냐? 느리다.
미양 아직 코너킥이죠?
야, 불안하네.
다시 한번 코너킥 하는 미양.
문주 형이 보고 있어. 너 잘 보고 있어. 전방에 좀 안 하고 거잖아. 뒤로 좀 깨져서
아, 이거 비 때문에 차량이.
오.
좋은 찬스.
왜 헤딩 안 해요? 6탄 방어 6탄 방어. 걷어내! 걷어 걷어. 아, 걷어!
나이스.
지수야!
네.
오케이.
오른쪽 오른쪽! 아이.
아, 소 뒷발차기.
아, 오른쪽.
아, 이거.
아.
그렇지!
아, 좋아요.
아, 좋아.
반치!
우리 감독님, 아니 우리 회장님.
좋아 좋아.
명치를.
동현아 좋아.
좀 이제 좀 쉬어야 돼. 명치 맞아서 안 돼.
아니 뭐 학교 동문회 성적이 아니다 그러니까 방금
두 사람이니까?
아, 큰일 날 뻔했죠. 아, 예. 역전의 용사들이 모였습니다.
민국이 왜 이렇게 늦는 거야?
자, 킥. 아, 너무 안쪽으로 가세요.
한전에서 나오셨나봐요?
예, 정기 지원 나왔습니다.
지수야 백업해라.
전력 확보. 아, 지금 아직 0대 0인데 아주 앞치락 뒤치락.
몇 대 몇이야?
아,
아, 이것도 셌죠.
나도
아, 너무 아파하시고 계십니다, 지금.
40대 초반.
이형우.
경호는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초반.
아, 부상이 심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후반 초반 상관없잖아. 들어가면 되잖아.
아무나 들어가도 돼. 자리 다쳤으면 들어가야 돼. 네가 준비 좀 해요.
아, 일어납니다. 큰 부상이 아닌 것 같습니다. 옐로 카드.
다치면 들어가야 된다고. 정영국이 준비를 해요.
자, 미양.
나이 차이 나이가 없어. 그냥 내려차는 거야 다.
옐로 카드.
내려차도 쟤네보다 나을걸?
잘 차는 사람이요 다 수비 잘 보고 제 형부도 경문에도 있고 시합 때마다 나가는 애.
자, 높게 쪄졌죠? 아, 왜 없죠? 왜?
아이고!
아, 아니, 왜
아이고 아이고.
야 뒤에!
공격수들이 왜?
그렇지! 거기 잡아!
자, 원패스로. 자, 수비해줘야죠, 수비. 자, 급해요.
가! 우경이 가!
저, 소 잡을 수 있습니다.
그냥 등지고 있어. 그냥 등지고 있어.
그렇지, 너 이리 나와.
아, 예, 중요한 상황은 양희동 회원의 머리
동건이 뒤에 봐!
뒤에서
때문에. 아, 드리블.
그래, 여기 봐, 여기를! 너는!
자,
붙어!
아, 수비 좋아요, 수비 좋아요.
좋아. 아이고 아이고 다 뚫린다.
아, 저 위험한 상황. 아, 여기.
야, 조금만 힘내.
자, 센트리 가면 위험하죠? 아, 삑사리입니다, 삑사리. 아, 저 이번에 위험했어요.
진짜 빠르다.
용상아! 용상아! 몰지 말라니까 그냥 줘!
예, 운동장에서는 회장님도 아닙니다. 용상입니다. 예. 자, 다시 짧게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양경모.
가면 아무도 받을 사람이 없어.
아, 자, 한동현. 백지수. 예, 파울. 자, 날이 추워서 그런지. 아, 서로 깠어요.
신발 신경 준비해요? 아, 답답하네, 답답해.
자, 다시 미양 볼 돌리고 있습니다. 다시 왼쪽으로.
됐다.
자, 이정훈 선수. 자, 이정훈 선수 해야죠. 패스가 살아나갑니다.
뛰어, 뛰어, 뛰어.
업사이드죠.
미안해.
업사이드죠. 업사이드죠. 잡을 때까지 안 물어요. 역시 referee 노련해요. 노련해. 자, 보셨죠? 잡을 때까지 들질 않습니다. 근처 가도 안 불어요. 잡으면 볼을 드는 거예요.
중계하는 거예요? 뭐 하는 거야?
네, 중계를 하고 있어요.
중얼중얼중얼거려.
<laughs> 비가 와가지고. 자, 드로잉. 아, 골키퍼 지금 장갑이 벗겨져가지고.
영진아, 못 풀고 있어 얼른. 영진 못 풀어. 몇 분 남았니?
됐습니다. 자, 다시. 저 위험했죠? 자, 이종원, 아, 한동현 선수. 지금 너무 위험한 패스였어요. 아, 이거 비가 와가지고. 자, 미양 코너킥. 자, 쭉쭉 올라갑니다. 경합. 아, 네. 볼 아웃이죠. 야, 이거 참. 지금 비 때문에 지금 카메라 렌즈가 선명하지가 않습니다. 자, 킥을 한다는 김진규. 자, 롱킥 올라왔습니다. 자, 상룡이 머리 타서. 자, 소우경 잡았습니다. 좋은 찬스.
해! 그냥 해! 힘으로.
소. 아, 네, 소. 보여줄까요?
지금 몇 분 찼니?
소우경.
예? 예?
아, 패스가.
지금 몇 분 찼어? 업사이드 아니야 지금 진규 때문에.
아, 네, 안전하게 걷어냈습니다.
지금 몇 분 찼어요?
모르겠습니다.
시계 된 사람 없어? 시계. 몇 분 찼는지 몰라?
아, 네, 잘 빼냈죠? 자, 이거 빠지면. 아, 자, 아직 살아있습니다. 자, 소우경 선수. 소우경 선수. 적극적으로 해줘야죠, 소우경 선수. 네, 양경모 선수. 아, 핸들링인가요? 아, 자꾸 전화하고 그래죠, 누가? 바빠 죽겠는데.
아니 제가 아파서 그래요.
아니 내 것 같으면 진작 들어갔지.
안 나간다는 차라 좀. 아유 제가 아파서 못 찬다 그래갖고 계속 그런 거요. 그냥 사람이 없어서.
이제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소우경. 자, 한상용.
줄 쏴야지 거기서 상용아 줄 쏴!
아. 자, 좋은 찬스인데, 좋은 찬스인데 이걸 살릴 수 있을까요?
됐어! 됐다!
됐습니다.
줄 쏴야지 진짜!
때려.
아, 지금.
때려. 지수야!
아, 자. 그렇죠. 아, 좀 짧았어요. 자, 수비 라인 구축해야 되죠. 종원이 뛰어야 됩니다.
뛰어야지.
종원이 뛰어야 됩니다.
왜 나와, 왜?
아.
아, 왜 나와, 그걸. 아.
잠시 렌즈 좀 닦겠습니다.
나와, 어떻게.
예.
영신아.
안타깝게. 자, 미양이 선취 득점을 했습니다. 아,
용상이 자리로 용상이 내려가라 그래.
한 번의 역습에.
용상이 저 밑으로 내려가라 그래. 동현이
자, 다시. 자, 아직 진 게 아닙니다.
자리로 가라 그래. 동현이 자리로.
아, 안타깝죠.
누구랑 교체하는 거예요? 동현이하고?
파울인가요?
앞에서 못해서 지금 앞에 교체한 거요. 예? 용상이 뒤로 다 백업 시키고 치고 들어갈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치고 들어가지 못하고 뭐.
아, 자.
내가 상면이 골로 갔더라고.
자, 너무 급하죠?
천천히 해, 천천히 느긋하게.
자, 천천히. 네. 여유.
사람이 없어서 뭐 우리는 어쩔 수 없어.
자, 시간을. 자, 여기는 계속 왼쪽 공격입니다. 왼쪽 공격. 자, 골을 빼냈죠?
벌려!
자, 돌아뛰죠. 수비 라인 구축해야죠. 오프사이드죠. 역시 심판 정확합니다. 잠시 렌즈를. 아, 교체 선수가 있습니다. 파랑새 김영신.
먹었더라.
네, 한동현. 아,
고생했어, 고생했어.
한동현 선수가.
고생했어.
뭘 먹어 그랬어?
용상아, 뒤로 백업해.
예. 야, 선수 좀 챙겨주십시오. 선수. 한동현 선수가 잘했는데 교체가 됐습니다. 자, 다시 공격. 파랑새 아직 기회는 있습니다. 기회. 자, 기회는 있습니다.
아, 패스 뭐냐 마지막에.
아직 볼은 살아있어요. 아, 네. 반칙으로 끊는 회장님.
야, 동현아 수고했어. 아, 마지막 패스가.
괜찮아, 괜찮아.
아, 좋았어, 잘했어, 잘했어.
빨리 준비해. 저 이따가.
우리가 교체할 사람이 없어 지금. 30대 초반에 둘밖에 없는 거야. 영신아, 네가 치고 들어가야 돼.
자, 다시 긴 킥. 네. 볼이 짧았죠? 아, 스루패스 잘 들어갔습니다. 미양. 네. 볼이군요. 네.
안 먹어?
네, 아, 패스가 너무 잘 들어갔습니다. 이번 볼은. 자, 미양. 2점을 앞서고 있습니다. 자, 아직 뭐 비도 오고 그렇기 때문에 후반전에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아직 경기는 끝난 것이 아닙니다.
자, 오늘 날씨가 굳어가지고 지금 패스랑 자, 미양 붙어줘야죠. 왜? 왜? 네, 위험했습니다. 이번에도. 자, 이번 플레이도 상당히 위험했습니다. 다시 상당히 파랑새는 볼이, 자, 넣어야죠.
왔다!
아, 네, 아직 부상이라 완벽한 저기를 못하고 있어요, 지금. 아, 좀 침착하면 될 것 같은데. 자, 아쉽습니다. 자, 충분히 시간이 있습니다. 됩니다. 자, 미양 시간을 끌고 있죠. 저러다 실수 나오는 거죠. 자, 왔습니다. 아, 서로 마음은 급해. 자, 이것도 진규. 아, 이번에 위험해요. 아, 네, 골키퍼. 또 골대가 비어있어요. 자, 가운데. 네, 패스 좋았어요. 자, 아, 한상용 수비. 아, 양경모. 자, 이영우. 자, 다시 패스 잘 살려야죠. 아, 패스가. 자, 2대1 패스가. 자, 기회 있습니다.
때려, 때려!
아, 아직.
왜?
파울인가요? 아, 왜요? 아니, 핸들링인가요? 파울인가요? 뭐죠? 아, 미양볼. 자, 미양 다시 롱킥. 자, 가운데. 아, 커버 좋았어요. 자, 지금 줄 데가 없습니다. 자, 우리가 패스는 상당히 잘 나오는데 이 마무리 패스가
천천히 하라니까 좀.
상용이가 밀 때 하나 더 놓고.
천천히 풀어라니까.
상용아!
패스가 너무 급한 면이 좀 있어요.
자금을 세우라니까.
자, 날 이루진 지금 시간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해설자가 다 했어요. 안 하면서도 혼자서.
아, 다시. 네, 공 흐르죠? 아, 저 또 위험한, 저 위험합니다. 샜죠? 아, 예, 잠시 렌즈 좀. 예, 선방입니다, 선방. 야, 오늘 이거 비 때문에 이거 화면 상태가 너무 안 좋습니다, 지금.
자, 다시 미양 치고 들어옵니다. 아, 네. 선방하는 김진규 회원. 자, 영호 열심히 쫓아갑니다. 자, 볼 아웃 시킬 것인, 야.
속이 나빠요.
자, 한상영 회원.
속이 나빠요, 속이.
자, 한 명 제꼈습니다. 좋은 찬스입니다. 자, 밀어줬죠?
반대! 반대!
영신, 예, 김영신 회원까지. 아, 패스가 아직 부족하겠죠. 아직.
다시 한번 때려 그냥. 아유 때려!
네, 감아줬죠? 아, 수비가. 자, 백지수 회원. 자, 아직 볼은 살아있습니다. 아.
몰지 말라 그랬더니 이게
자, 다시, 아, 네.
사람 안 쓴다 나는. 건드리지 마. 사람이 없으니까 찬 거야. 이걸 왜 입었습니까?
자.
볼 몰지 마, 용상아! 영신이 형 내려와야 돼.
아, 지금 줄 데가 없습니다, 지금.
아, 못해요. 이거 공 찬 데는 무조건 쳐주지.
지금 움직임이 지금 다들 없어요, 움직임이.
저렇게 뛰다니면 저렇게 차는 데라면
누가 백단 주세요. 용사.
자, 다시 미양. 아, 이종환 선수 수비. 예, 각이 안 좋죠? 네네.
천천히 차, 천천히, 천천히. 아니, 괜찮으니까 천천히 하라고.
천천히 차, 천천히 차고 몰지 말고 미리 주라고 영신이한테. 예?
상명이하고 저 자리 바뀌어버려.
아니 걔도
패스가 좀 정확.
상명이 지금 주어 나가고 얘가
자, 미양. 미양 다시 좋은 찬스죠. 예, 아웃사이드로 감아서 줬어요. 영락 없죠, 영락 없죠.
그럼 안 그렇지 공을.
자, 자, 다시. 아, 전반전 끝났습니다.
건물 가지라고
전반전 스코어 2대0, 미양이 2대0으로 이기고 있습니다.
할 사람도 아무도 없는 거 아니야? 예?
대기 이거
할 사람도 아무도 없는 거 아니야? 너무 열심히 해요.
야.
비 오는데 열심히 잘 거야.